안녕하세요. 실버들의 즐거운 산책 실락WON입니다. 늘어진 고양이도 보이네요. 오늘 산책은 아주 흥미로운 곳을 방문했습니다. 부산예술회관에서 서각체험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부산예술회관은 이백사십 석 공연장과 두 개의 전시실, 연습실, 야외공연장 등이 있습니다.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열리며 지역 예술단체와 협력하여 문화 콘텐츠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예술인들의 창작 공간이면서 시민들에게도 예술 경험을 제공합니다. 부산예술회관은 부산 남구 대연동 용소로에 위치한 문화예술 공간입니다. 용소로의 명칭은 이 지역의 옛 지명이 용이 소에서 하늘로 날아오르는 형상에서 유래하였다고 합니다. 용소로 전설은 지역 축제와 행사에 활용되고 지역의 자연적 특성과 전설이 결합된 이름입니다. 이번 서각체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 체험은 한국서각협회 부산지회가 주관하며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었습니다. 서각은 글씨를 새기는 예술로 주로 나무, 돌, 금속 등의 재료에 글자를 새겨 넣는 기법입니다. 또 서예와 관련 있는 전통 예술로 글자의 형태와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표현 방식입니다. 참가자들은 전시와 함께 직접 서각을 체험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순서는 먼저 나무에 좋아하는 글을 씁니다. 음각과 양각이 있는데 초보자는 양각이 편하다고 합니다. 남편과 저는 늘 행복, 평안을 골랐습니다. 글의 주변 이 밀리미터 정도에서 모양 따라 흠을 내고 곧이어 글자 모양 주변을 파냅니다. 조각칼 위에 고무망치로 두들기며 나무를 한 방향으로 파내는 것이 멋있다 하네요. 이후 원하는 색을 칠하는데 일단 바탕은 검은색을 칠하고 원하는 색을 칠해야 색의 깊이가 있다 하네요. 말리고 칠하고 어느새 훌쩍 네 시간이나 지났네요. 세련된 작품은 아니지만 밑글을 작가님께서 써주시고 중간중간 도와주어 마음에 들었네요. 뿌듯한 마음과 혹서를 피해 시간을 잘 보내고 일 층의 찾아가는 음악회도 참관했습니다. 부산 남구청장님도 오시고 남성 중창단 칠공주도 찬조 공연을 하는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지네요. 잘하는 분들 사이에 미숙한 참가자들이 용기를 주는 무대였습니다.
근처 가볼 만한 시설엔 부산문화회관, 부산박물관, 조각공원 등이 있어요. 맛집은 문화쌈밥을 추천합니다. 건강한 쌈과 양도 푸짐합니다. 오늘 산책 어떠셨나요? 더운 날 실외보다 실내가 더 좋은 산책이 될 수 있어 다음엔 인근 부산박물관과 부산문화회관을 산책하기로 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